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은 목포 용당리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영암군 삼호읍 용당리 영암 바다마을 해군 제삼 함대 아파트 앞쪽에 있는 농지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현재는 농지지만은 용도 지역이 일반 공업지역으로 되어 있는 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바로 공항로, 목포 공항 옆에 있는 공항로에 있는 영암 바다마을 앞에 있는 해군 제삼 함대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는 진입로의 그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바로 어, 목포 대불 산업단지와 근접해 있고 바로 우측에는 목포공항 등 어, 목포 신항 부두가 있는 그러한 예, 용당 삼호읍에서 근접해 있는 토지가 되겠고, 이곳에 일반 공업지로서 약 계획도로 삼십에 삼십오 미터 도로가 약 백팔십여 평 정도 삽입되는 그러한 장기 투자 및 또 소형 또 가내공업 등을 해볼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용당길에서 바로 지금 보시는 농로길에 접해져 있고 직사각형으로 돼 있는 그러한 투자성이 있는 공업지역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청색 부분이 되겠고, 도로 계획선 지금 적색 그려진 부분이 계획도로에 들어가는 백팔십여 평 정도 위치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다마을 해군 삼 함대 아파트 앞에 공항로에 용당길에서 농로길 깜박거리는 위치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공항로 도로로서 제삼 함대 옆으로 가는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삼호대불 국가산업단지의 대야산 아래 용당마을 복지회관 영암 바다마을에 있는 해군 제삼 함대 아파트 단지 앞쪽에 있는 농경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에 영암 바다마을에 있는 해군 삼 함대 아파트 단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 공항로에서 유통자산으로 연결되는 용당로 도로, 지금 보시는 그러한 폐 고물을 저장하고 있는 유통자원 앞길로 이어지는 용당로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의 중간 지점이 되겠습니다. 토지 용도 지역으로는 도시지역, 일반 공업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비행안전 삼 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농로길에 접해져 있는 타원형 부분이 지금 해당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현재는 지금 벼가 익어서 수확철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에 약 백팔십여 평 정도는 그러한 도시계획 도로에 들어갈 편입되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총 오백구십삼 평, 지목은 답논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현재는 농경지로 시멘트 농로길에 접해져 있으며 삼십, 삼십오 미터 계획도로에 약 백팔십여 평 도로로 들어가겠으며 투자 및 소형 자영업 부지로 적합한 토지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일반 공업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으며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상 삼백오십 퍼센트 이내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성 싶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장기 투자자, 주말 농장용 또는 소단위 가내 공업소, 소형 공장 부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예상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지금 삼호대불 국가산업단지에서 영암 바다마을 해군 제삼 함대 아파트 단지가 있는 용당로에 유통 차원에서 공항로 연결 도로의 중간 지점에 농로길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본 부동산에 관심이 계신 분은 전화 및 문자를 주시면 부동산에 관한 상세한 정보나 즉 지번 및 매매 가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지역 정서상 금액 표기를 하지 못한 점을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많은 이해와 관심이 있으시길 바라며 이번 기회에 공업지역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꼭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고 건강하시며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